7월 11일 목요일 점심때입니다. 12시 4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태권도장을 이제 오랫동안 하고 있습니다. 하는데 체육에 관련된 분야다 보니까 이제 몸과 관련돼 있죠. 그러니까 이제 자주 듣는 질문 중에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서는 키 크는데 도움이 되는 운동이 뭐가 있느냐, 이제 어린 자녀를 둔 학부형들이 그런 질문을 많이 하겠죠. 그러면서 하는 말 중에 농구를 하면은 키 크는데 도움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배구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제가 그렇게 대답해 줍니다. 농구를 해서 키가 큰 게 아니라 키 큰 아이들을 모아 가지고 농구팀을 꾸리는 것이다 라고요. 그 다음에 그것도 비슷한 예지만 반대로 마루 운동을 해서 키가 작아진 게 아니라 키 작고 날렵한 아이들을 뽑아 가지고 마루 운동을 시키는 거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 검도를 하면 집중력이 좋아지나요? 라는 질문도 많이 해요. 제가 지금 태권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검도를 경계하고자 하는 말은 절대 아니에요. 검도를 하면 집중력이 좋아져요. 마찬가지로 탁구를 하면 어떻겠습니까? 탁구. 아주 작은 공이 팽팽 날라오는데 그걸 손바닥만한 도구로 받아내야 되잖아요. 축구도 마찬가지고요. 낚시, 배드민턴, 심지어 운전까지도요. 또는 수학 문제 풀기. 집중이 필요하지 않은 게 없습니다. 이 지구에서 인간이 정신과 신체를 동원해서 움직이는 모든 행위는 집중력을 필요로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태권도를 하면 또는 검도를 하면 예의 바른 사람이 됩니까? 라고 하는데 지금까지 대부분 그렇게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태권도는 뭐 하면 인성교육이 좋다 뭐 이런 말들을 하는데 태권도는 손과 발로 사람을 때리는 기술입니다. 싸움 기술이에요. 뭐 좋게 말해서 무술이지 결국 그게 싸움 기술이죠. 그 다음 검도는 칼로 사람을 베는 기술입니다. 유도는 관절을 꺾어서 부러뜨리는 기술입니다. 근데 거기에 예의라는 게 갑자기 어쭙지 않게 털썩 이렇게 용접이 돼버린 거예요. 굉장히 어색한 조합이죠. 사람 실컷 때리는 기술을 익혀놓고 마지막에 인사하면 그러면 그 예의가 됩니까? 저는 그렇다고 <laughs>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 폭력의 증가입니다. 태권도를 배우면 배울수록, 검도를 배우면 배울수록, 유도를 배우면 배울수록 폭력성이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폭력성의 증가가 장비화된 게 총이라고 할 수 있겠죠. 더 큰 거는 미사일, 뭐 이렇게 다 나가는 게죠. 단계적으로. 그러면은 이 폭력을 다룸에 있어 가지고 매뉴얼이라든지 또는 사용함에 있어 가지고 지혜롭게 선별을 한다거나 그런 취사하는 그런 구별법을 익혀주는 것을 뭐 예의라고 한다면 예의라고 하겠지만, 태권도 자체가 예의다, 검도가 예의다, 이렇게 바로 등식으로 만드는 거는 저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더 많이 알고 뭔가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갖고 있는 기질이 좀 반골 성향이 강하다 보니까 누군가가 만들어 놨는 어떤 프레임 또는 어떤 권위의 힘이라고 하죠. 사회적으로 신망받는 뭐 의사 특히, 또는 뭐 변호사, 검사, 이런 지식층들이 만들어낸 말을 비판 없이 받아들이고 거기에 따라서 살아가는 영화 매트릭스 같은 그런 거는 저는 딱 싫어하기 때문에 그런 기존의 사회온 관념들을 깨뜨리는 거를 농담 속에서도 한 번씩 꼭 집어넣어 가지고 깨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여기 그 조선일보 오늘자 7월 11일자 여기 보면은 윤희영의 News English라고 하는 그 코너가 있습니다. 이 코너는 그 영어와 한국어를 같이 해가지고, 잠시만요. 영어와 한국어를 같이 이렇게 붙여가지고 내용을 영어 공부를 재미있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즐겨 보는데 오늘 내용에는 뭐라고 해놨냐면, 잘못된 믿음을 깨트리는 피부과 전문의들의 말을 들어보자. 티셔츠를 입고 물놀이를 한다면 그럴싸하게 들린다. 맨살을 노출하는 것보다 안전할 듯하다. 그러나 일단 물에 젖으면 더 많은 자외선이 침투하게 해 피부가 탈 위험을 더 높인다. 다음 간단하게 몇 가지만 읽을게요. 여름엔 흰색 옷이 시원하다고 한다. 열을 흡수하지 않고 반사해서다. 그러나 자외선 차단 지수는 더 낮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오히려 짙은 색이 햇빛, 빛을 차단하는 데는 좀 더 효과적이다. 그래서 흰 옷이 아니라 촘촘히 짜여진 짙은 색 직물이 낫다. 나무 또는 파라솔 아래 그늘에 있으면 괜찮은가? 사실과 다르다. 눈에 보이는 햇빛만 피부에 손상을 주는 것이 아니다. 근처 표면에 반사된 자외선 복사로 인해 그늘 아래에서도 탄다. 뭐 이런 내용들이에요. 물론 이제 저보다 더 많이 의학적인 소견의 지식을 알고 계신 분들은 이런 내용 다 이미 알고 있겠지만, 대부분은 이미 그 흩어져 있는 정보들로 맞다고 따르면서 살아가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러한 작은 내용들도 사람들이 갖고 있는 관념, 그 다음에 특히 권위의 힘이라고 해요. 권위의 힘. 의사 또는 뭐 변호사 이렇게 소위 말해서 사회적으로 식자층, 지식층이라고 일컬어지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말은 비판 없이 그대로 받아들여 가지고 자기 삶에 적용하는 경우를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런 것을 좀 깨뜨리고 싶고, 뭐 모든 걸 부정하면 안 되겠죠. 인간이 고대로부터 계속 축적되어 온 정보를 그대로 어떤 위험이라든지 또는 선택 효과라든지 이런 데서 계속 취합해 오고 누적된 그 결과를 받아들이는 게 현명할 때도 있지만 무조건적인 받아들임은 저는 좋지 않다고 봅니다. 비록 좌익 계열의 학자이긴 하지만 마르쿠제의 1차원적 인간이라는 그 책이 있습니다. 그 내용의 골자는 인간이 어떤 선택을 했을 때 또는 행복이라고 느끼는 것에 있어서도 이미 기존의 어떤 관념에 의해 가지고 학습이 된 것으로 그 결과로 선택을 하거나 또는 자기가 행복이라고 느끼는 것일 수도 있으므로 의심해 봐야 된다라고 하는 게 그 책의 골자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듯이 우리 개인의 삶에서도 그렇지만요, 어떤 조직을 운영하는 리더가 관념이나 감성에 의해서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나 과학에 따라서 선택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조직원들이 모두가 피해를 보게 되는 거죠. 만약 그 리더가 큰 조직의 범위가 커져서 국가 단위, 예를 들어 대통령 정도의 책임을 갖고 있는 자리에 있다면 문제는 상당히 심각해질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감성과 어떤 마음으로 느껴지는 어떤 이런 것들이 전혀 없을 수는 없겠죠. 삶에 있어서 굉장히 윤활유가 되고 어떤 약방의 감초처럼 살아가는 재미가 될 수는 있겠지만 어떤 일을 사안을 파악하고 진단하고 선택함에 있어서는 데이터와 과학에 기반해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